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 믿음 없는 사람들과 믿음 있는 사람들, 이렇게 구별되게 사는 것을 다르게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걸 조금 유식한 말로 거룩하다고 합니다. 거룩이란 뜻이 구별되다, 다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거룩에 살아야 됩니다. 즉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경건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다르게 믿음 없는 사람들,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기로 작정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 은총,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귀한 우리 안나여 선교회 회원들과 이 저녁 예배 참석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르게 살기로 작정하라. Decide to live differently. Decide to live differently 이렇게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어떤 틀을 정하거나 방법을 갖고 살아가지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하고 뭐 저런 방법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그것이 다 옳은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편적인 것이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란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좁은 문과 좁은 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편하고 쉬운 넓은 길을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때로는 세상과는 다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넓은 길로 가고 넓은 문을 선택해도 좁은 길, 좁은 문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길은 보편적이지 않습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입니다. 남들이 행동하지 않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복음서에서 바로 세상적인 것과 다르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사는 삶에 대해서 강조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수복강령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영적인 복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수복강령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을 향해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성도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배우고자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다르게 사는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크리스천의 삶이냐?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략해서 점령을 했습니다. 남유다를 멸망시킨 후 속국 정책을 펴기 위해서 왕을 포함한 왕족과 귀족들, 종교 지도자들과 지식인들의 상당수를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유다의 실세들이었기 때문에 이들만 잡아 끌고 가면 그만큼 이스라엘의 힘은 약화되기 때문입니다. 지도자가 없는 나라, 지혜자가 없는 나라는 쉽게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왕들과 귀족들은 정치 지도자요, 종교 지도자들과 선생, 랍비들은 지혜자들입니다. 이들이 없는 나라는 마치 선장과 항해사가 없는 큰 배와도 같습니다. 항해할 때 배에 선장이 없으면 아무데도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선장과 항해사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모조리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리고 더 분명한 속국 정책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 한 나라의 미래를 차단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침공해서 속국한 느부갓네살 왕이 펼친 정책이 나와 있습니다. 첫째는 포로 소년들에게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쳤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그래요. 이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 이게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입니다. 바벨론을 갈대아라고 그랬거든요. 두 번째는 포로 소년들에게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게 했습니다. 왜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게 했느냐? 그것은 그 포로 소년들을 먼저 건강하게 튼튼한 사람을 만들어서 왕 앞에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잘 먹고 뭐 좋은 음식을 먹으면 몸도 건강해지지 않습니까? 이 좋은 음식, 좋은 것을 먹이는 것은 사람을 길들이기에 좋은 방법입니다. 왕이 베푼 은총을 즐기면서 왕에게 충성하게 하기 위해서죠. 좋은 환경에서 살던 사람은 나쁜 환경으로 내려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사람들이 뭐 집을 사거나 자동차를 살 때 점점 더 큰 집, 좋은 차, 큰 차를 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큰 차라서 버스나 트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배기량이 높은 차, 그게 큰 차입니다. 소형차, 중형차, 대형차의 기준은 사이즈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배기량을 말합니다. 왜 이렇게 큰 차, 좋은 집을 사느냐? 왜냐하면 그게 더 좋거든요. 남들이 보기에도 더 좋아 보이거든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더 좋은 것을 먹기 위해 노력하려 듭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왕에게 충성할 수밖에 없지요. 그 왕에게 충성하게 하기 위해서 산의 진미, 좋은 음식, 포도주를 먹게 했습니다. 세 번째는 포로된 이 소년들의 이름을 바벨론식으로 다 바꿔버렸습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냐는 사드락이라는 이름으로, 미사엘은 메삭이라는 이름으로, 아사랴는 아벳느고라는 이름으로 바꿨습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은 우리의 재판관이시다라는 뜻이었는데 벨드사살은 바벨론 신이 나의 생명을 보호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바꿨어요. 하나냐는 여호와는 자비하시다라는 뜻이지만 사드락은 바벨론의 신 우상과 관련된 이름입니다. 미사엘은 주님 같은 이가 누구십니까? 라는 뜻이지만은 메삭은 수메르 땅의 달의 신으로 알려져 있는 아쿠와 같은 이가 누구신가 하는 뜻입니다. 아사랴는 여호와께서 도우신다는 뜻이지만은 아벳느고는 느고라는 신의 종이란 뜻입니다. 느고라의 종, 느고라 신의 종이란 뜻입니다. 이렇게 바꿔진 이름을 통해 볼 때 여기에 종교적인 의도가 깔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이 아니라 자기들에게 붙여준 그 신들, 그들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우리 민족을 강제로 창씨개명해서 일본식으로 이름을 가지게 했죠. 바로 우리나라를 일본에 식민화하기 위한 정책이었습니다. 이렇게 바벨론은 유다를 완전한 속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똑똑한 소년들을 많이 왕궁에 잡아들여서 바벨론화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미래를 차단하는 정책이었습니다. 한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그 나라의 미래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싹을 잘라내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일제 삼십육 년 동안 굴욕과 수욕과 아픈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삼십 년만 더 일제치하에 있었다고 하면 우리나라가 독립하기가 정말 어려웠을 것입니다. 삼십 년 일제치하에 있으면서 얼마나 많은 우리 민족들이 친일을 하고 매국 행위를 하고 우리 민족끼리 서로 잡아 죽이고 고발하고 그랬습니까? 근데 삼십 년만 더 가봤어요.
삼십 년, 칠십여 년 정도 한 나라의 지배와 통치를 받으면 문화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완전히 속국되고 맙니다. 바벨론은 바로 이러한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을 비롯한 세 친구는 자기들의 신앙과 정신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켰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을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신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바로 이것이죠. 일반적인 방법으론 쉽고 편하게 살 수 있지만 세상적인 방법과는 다르게 살기로 작정을 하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특별히 먹는 것으로 자기를 지킨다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음식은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랬거든요. 사도 바울도 우상 제물에 대해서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오 절 보니까 묻지 말고 먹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그랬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자든지 눕든지 일어나든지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왕의 음식을 거부했죠. 왜 그랬을까요? 왕의 음식을 거부한 이유는 별것 아닌 것, 가볍게 여길 수 있는 것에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우리는 별것 아닌 것 가볍게 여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이 조금씩 새는 것에 대해서 하찮게 여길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을 그냥 방치하면 점점점 커져가지고 집도 새고 뚝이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것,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별것 아닌 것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스스로 자기를 지키고 자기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음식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그 별것 아닌 음식을 가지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목숨을 걸어버렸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로 이것을 갖고 자신을 이겨나가겠다는 점을 우리는 주의 깊게 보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더 중요한 것은 세상적으로 보편적인 방법이기에 수용할 수 있지만 그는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했다는 점을 주의 깊게 보아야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런 방법을 하고 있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교회도 많이 세상과 타협해서 변질돼 갔습니다.
일반 음식보다 왕궁에서 나오는 음식이 훨씬 좋죠. 그러나 다니엘은 왕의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르게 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산 것입니다. 작정한 것을 실천에 옮긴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방법이고 지혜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 하나님의 방법으로의 의지의 결단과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는 이성으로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과 감정으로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성으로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은 냉철합니다. 대신 따뜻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감정으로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은 따뜻하지만 지혜롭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정으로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은 감정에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뜻을 정하는 사람은 신앙으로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신앙으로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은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자기를 지켜나가고 살아가기 때문에 지혜와 사랑을 함께 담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중심입니다, 이 사람은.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기에 타협하지 않으면서도 그 중심이 분명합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바로 믿음으로 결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린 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에게서 그걸 배웠겠습니까? 부모에게서 배운 겁니다. 부모에서 배워서 포로가 되어서 최강대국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지만 거기서 왕의 공포와 그 신하들의 세도와 유혹에도 굴하지 않는 뜻을 정하고 정한 그 뜻대로 다르게 살기로 작정을 하고 거기에서 넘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뜻을 정한 곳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런 말도 있지 않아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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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 그렇죠? Where is the will, there is the way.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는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뜻을 정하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뭐 적당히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을 하고 적당히 믿으려고 하는 사람치고 끝까지 견디는 사람이 없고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다르게 살기로 결단하는 사람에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을 돕는 자로, 인도하는 자로, 보호하는 자로, 그를 추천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다른 종들과 같이 요령껏 잔머리 굴려가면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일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직하게 정직하고 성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뭐 조그만 일에 해야 하고 좀 힘든 일에 아이고 죽겠다 못해 먹겠다, 어떻게 하면 도망갈 수 있나, 어떻게 하면 주인 마음에 들어서 편한데 편한 일을 할 수 없을까, 뭐 이런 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이방인들처럼 적당히 타협하지도 않았고 요령을 피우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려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디발 주인이 봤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 한번 확인합시다. 주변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그러한 요셉을 주인 보디발은 자기 집에 총지배 총무로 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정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그의 길을 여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은요, 뜻이 분명하고 지키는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축복하셨지요. 본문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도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 말고 포로 잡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데 이 세 친구와 다니엘만큼은 뜻을 정하고 다르게 살기로 작정하고 그대로 실천에 옮겼다는 겁니다. 아멘.
그랬더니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얼굴에서 막 윤이 나는 거예요. 광택이 나는 거예요. 아름다운 거예요. 사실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요, 믿음으로 감사하며 먹는 사람과 그냥 습관적으로 먹는 사람은 다릅니다. 아무리 고기를 먹어도 습관적으로 단지 맛으로 먹는 사람은 그것이 오히려 몸에 더 해악을 끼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많은 성인병과 질병들이 나타나고 있죠. 많은 성인병과 질병들의 출현은 사실 우리 국민들의 소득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먹어서 오는 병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잘 먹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과 태도로 먹느냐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비록 풀만 먹었지만 신앙으로 먹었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먹었습니다. 포로로 잡혀왔는데 이런 것 주시니 얼마나 감사해. 먹지 못하고 초췌하게 바리바리 떨다가 죽어가는 사람도 많을 텐데 어휴, 풀하기라도 얼마나 감사해. 그런 마음으로 먹었다 이거예요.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건강과 아름다움을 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환관장이 보고 놀랐습니다. 환관장이 뭐냐면은 그 내시 있죠, 내시. 내시 가운데 최고, 최고 상선이라 그러나? 응. 응, 최고 상선. 아니, 이 사람이 봤더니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어? 고기나 산해진미 기름 음식은 하나도 먹지 않고 풀무성이만 먹었는데 저렇게 살도 포동포동 찌고 이쁘고 어? 건강하고 응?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왕의 음식들, 기름 음식을 먹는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 믿음 없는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 믿고 사는 이 기독교의 윤리를 지키면서 사는 것이 더 옳고 더 좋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술같이 먹지 않아도, 같이 나쁜 짓 하러 다니지 않아도, 사기와 술수 써가면서 남을 짓밟고 죽이면서 부자가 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대로 희생하고 손해를 감수하면서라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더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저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많은데 저도 남들처럼 그렇게 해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뭐 예배 몇 시간마다 안수하고 해서 병든 자를 다 고쳐내고 이렇게 세우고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사가 있는데 그거 사용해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저는 남들처럼 말도 잘 못합니다. 평소 저하고 얘기해보세요. 제가 말을 잘하나 말 못해요. 그냥 설교 시간에만 제가 이래야 돼요. 이건 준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 인도하실 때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말을 하지 않습니다. 입에서 남이 냄새가 날 정도로. 비록 저들보다 풍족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건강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 행복한 모습, 여러분의 가정이나 부부나 자녀들과 가족이나 교회 우리 성도들이 이런 감사한 모습, 행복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요. 이것이 전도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살면 그냥 쑥 던지기만 해도 교회 따라와요. 신앙생활하는 것이 주일날 문 닫고 장사 안 하고 하나님 앞에 나서 예배드리고 봉사하는 모습이 더 행복해 보이고 더 기뻐 보이면, 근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잖아요. 주일날 갖다 둘 매출을 주중에 그냥 몽창 몰아버리시. 그런 걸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과감하게 제가 결단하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믿음 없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그러면 이것은 유언의 불길처럼 전도의 불길이 타오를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외적인 아름다움에 이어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지혜롭게 하셔서 저들을 축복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입니다. 확인합니다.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멘. 아무튼 지금 왕궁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 용산 대통령 집무실이나 과거 청와대에 들어가서 일하는 사람들, 거기는 수석이면은요, 청와대 무슨 수석 무슨 수석 그러잖아요. 그러면 장관급이에요. 장관급. 청와대 들어가서 근무하는, 대통령실에 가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최소한 삼관급 이상들, 똑똑한 사람들, 지혜 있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이 최고 권력자 앞으로 다 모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특별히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막강한 나라 안에서 황실에 선택돼서 공부하고 자라는 이 소년들, 특별한 아이들입니다. Excellent. 그러나 그들보다 다니엘과 세 친구를 우리 하나님께서 더 지혜롭게 하셨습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달렸잖아요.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따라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뜻을 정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이 지혜를 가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서양 사람들이 제 아무리 아름답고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혜를 능가할 수는 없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구 절로 십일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지난 런던 올림픽 개막식과 메달 시상식 때 나온 음악 파이어 탱크라고 하는 불의 전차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메달 시상식과 올림픽 개막식 때 이 주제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시면 아, 그거구나 알 겁니다. 좀 틀어봐요. 예, 이게 불의 전차, 파이어 탱크. 제칠 회 파리 올림픽에 에릭 리들과 해롤드 아브라함이 함께 백 미터 육상 경기에 영국 대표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백 미터 경기가 주일에 열리게 되는 바람에 에릭 리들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에릭은 주일날은 교회 가야 되기 때문에 백 미터 경기에 영국 대표로 왔는데 출전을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코치진에 의해서 영국 본토의 사람들에게 뉴스로 타진됐습니다. 에릭이 육상 백 미터 경기 선수로 왔는데 주일 지킨다고 출전 안 한다고 한다. 난리가 났습니다. 비난, 항해 빗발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릭은 끝까지 백 미터 경주를 포기했습니다. 안 나갔습니다. 대신 아브라함만 백 미터 경기에 출전해서 이 친구가 우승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에릭은 평일에 열리는 사백 미터 경기에 영국 대표로 출전하게 됐습니다. 백 미터가 주 종목인데 사백 미터 경기에 출전했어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경기에서 사백 미터 경기에서 금메달을 따게 했습니다. 이것을 영화한 것이 탱크 파이어, 파이어 탱크입니다. 불의 전차입니다. 이 불의 전차는 영국의 백 대 영화 중에 십칠 위에 링크되었습니다. 명작 중에 명작으로 남아있는 영화입니다. 명작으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어떤 선택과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뜻을 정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축복해 주시는가를 잘 보여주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아쉽게도 오늘 이 시대를 보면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참 많은데 하나님 방법대로 사는 사람의 수는 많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왕의 진미와 바벨론의 방법을 거절하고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살아간 사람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사람들을 원하시고 그들을 복주시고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한 여호와 이레 축복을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 의심하지 마십시오. 내가 믿음 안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환경과 상황도 열어주시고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르게 살기로 작정합시다. 아멘. 구별되게 살기로 작정합시다. 저 사람 특별해. 저 사람은 예수를 믿어 특별해. 정말 특이해. 여러분, 이런 소리, 그런 소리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주목하십니다. 하나님 주목하시면 다 되는 거예요. 다르게 살기로 작정합시다. 기도합니다.